안녕하세요. 남곡초등학교 1학년 친구들. 교실을 깨끗하게 청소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려고 해요. 첫 번째로 환기를 시켜주기 위해 창문을 열어줍니다. 특히 요즘엔 코로나19로 창문을 꼭 열어서 환기를 시켜주는 게 중요하겠죠? 두 번째로 책상에 있는 자신의 물건들을 정리해요. 책상 속이나 사물함에 넣어주면 간단하게 정리가 되겠죠? 세 번째는 미니 빗자루를 이용하여 자신의 주변을 쓸어줍니다. 구석구석 꼼꼼하게 쓸어주어야 해요. 안 그러면 우리가 숨을 쉬거나 말할 때마다 먼지들을 먹을 수가 있거든요. 쓰레기를 쓰레기바퀴에 잘 담았다면 휴지통에 버리면 되는데요. 이때 내가 모은 먼지가 쓰레기통에 가는 길에 떨어지지 않게 빗자루로 잘 눌러서 가지고 가면 된답니다. 그리고 빗자루와 쓰레받기를 잘 정리해서 책상 걸이에 걸어두면 되겠죠. 네 번째는 책상과 의자를 닦아주어야 해요. 물티슈 한 장을 꺼내 먼저 책상을 깨끗이 닦은 후 의자까지 닦아줍니다. 우리가 매일 사용하는 물건이니까 꼼꼼하게 닦아주세요. 그리고 바닥을 닦아주는 센스 잊지 마세요.
참, 사용한 물티슈는 어디에 버려야 할까요? 물티슈는 종이가 아니므로 재활용이 안 돼요. 그러니까 쓰레기통에 넣어서 버려주세요. 다섯 번째로 손을 깨끗이 씻어주면 된답니다. 청소하면서 내 손에도 세균과 먼지들이 많이 묻었을 거예요. 비누로 꼼꼼하게 30초 이상 씻어주는 거 다 알고 있죠?
감염병 예방의 시작은 손 씻기입니다. 손 씻기 6단계 방법. 1단계. 손바닥과 손바닥을 마주대고 문질러주세요. 2단계. 손등과 손바닥을 마주대고 문질러주세요. 3단계. 손바닥을 마주대고 손깍지를 끼고 문질러주세요. 4단계. 손가락을 마주잡고 문질러주세요. 5단계. 엄지손가락을 다른 편 손바닥으로 돌려주며 문질러주세요. 6단계. 손가락을 반대편 손바닥에 놓고 문지르며 손톱 밑을 깨끗하게 하세요. 감염병 예방은 내 손으로. 올바른 손 씻기. 질병관리본부.
손바닥, 손등, 손가락 사이 두 손 모아서 엄지손가락, 손톱 밑 순서로 꼼꼼하게 씻어주세요. 그리고 건조기에 말려주면 더 깨끗하게 내 손을 관리할 수 있으리라고 생각이 돼요. 꼭 실천하도록 하세요.
교실 청소하는 방법 참 쉽죠? 우리 모두 건강한 모습으로 만나요. 안녕!